98일차입니다. 일본 도쿄의 아키타견 하치코는 그의 주인 우에노 교수와 매일 아침 함께 집을 나서 시부야역까지 걸어갔습니다. 교수가 출근길에 오르면 하치코는 집으로 돌아가고 오후 3시경이 되면 다시 역으로 나가 주인을 기다렸습니다. 이런 일상이 약 1년 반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화면 두 번 톡톡으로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푸쉬업 90번 1세트, 10번 1세트, 세트당 1분 휴식으로 저는 오늘도 기적 같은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느 날 우에노 교수는 직장에서 뇌출혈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안타깝게도 하치코는 그날 아침 주인이 집을 나서려 할 때 평소와 달리 계속 공놀이를 하며 주인을 붙잡으려 했다고 합니다. 마치 무언가 불길한 예감을 느낀 것처럼 말입니다. 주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후에도 하치코는 10년간 매일 같은 시간에 역에 나가 주인을 기다렸습니다. 사람들은 하치코의 충성심에 감동받아 동상을 세웠고 지금도 시부야역의 명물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반려견의 충성심에 감동을 합니다. 우에노 교수와 하치코는 만난 지 불과 2년도 지나지 않아 헤어졌지만 그 짧다면 짧은 시간에 교감하고 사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주변의 사람들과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하루를 시작합니다.